오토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닛산의 새로운 도전, 2026년형 닛산 N12입니다. 전통적인 세단과 SUV의 경계를 허물며 미래형 디자인과 기술을 융합한 이 차량은 닛산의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대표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2026 닛산 N12는 날렵하고 스포티한 외관을 바탕으로 aerodynamic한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전면부의 새로운 V 모션 그릴과 슬림한 LED 헤드램프는 차량의 인상적인 첫인상을 완성합니다. 차량 전체에 적용된 floating roof 디자인과 리어 스포일러는 스타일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향상에도 기여하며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역동적인 감각을 살렸습니다. 실내는 모던하면서도 기술 중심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디지털화되었으며 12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통합되어 있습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OTA 업데이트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어 지속적으로 최신 소프트웨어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좌석은 고급 나파 가죽으로 마감되었고 앞좌석에는 통풍 및 열선 기능이 기본 제공됩니다. 파워트레인은 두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하나는 1.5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엔진이고 다른 하나는 순수 전기 powertrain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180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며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모델은 320km 위 1회 충전 주행거리를 실현하며 30분 내 80% 충전이 가능한 급속 충전 시스템도 지원됩니다. 안전 사양 면에서는 닛산의 Intelligent Dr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첨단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시 자율주행 보조 기능은 장거리 운전에 큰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닛산 N12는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옵션을 제공하여 휠 디자인, 인테리어 컬러, 트림 마감재 등 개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소형 SUV와 세단 사이의 크기로 도심 주행과 장거리 여행 모두에 적합한 밸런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닛산 N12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술, 안전성 모든 면에서 뛰어난 조화를 보여주며 닛산의 새로운 중심 모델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최신 정보는 오토한 채널을 구독하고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